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5월 12일 미주은의 저녁 방송을 시작합니다. 장기화되고 있는 미국 증시의 하락장에서 미주은 패밀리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을 많이 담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워낙 주가가 떨어진 종목들이 많이 있어서요. 사실 여유 자금만 충분히 있다면 사고 싶은 종목이 넘쳐나는 그런 시장의 상황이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반도체 주식을 많이 줍줍을 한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그 이유는요, 아무래도 제가 투자하고 있는 투자의 철학, 투자의 방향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키워드랑 맞물려 있잖아요. 따라서 앞으로 4차 산업혁명이 가속화되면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소중한 존재가 반도체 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욱이 또 반도체 같은 경우는 투자의 위험성 역시 다른 기업에 비해서 조금은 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 점유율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만 잘 관찰을 하고 있으면 반도체 주식에 투자했을 때 거금을 좀 잃을, 손실을 입을 가능성은 좀 적지 않은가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 몇 달 동안 반도체 주식을 한두 주주씩 계속해서 꾸준히 매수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오래간만에 반도체 종목에 관한 컨텐츠를 준비해 봤습니다. 제목은 인텔, AMD 그리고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전쟁이라고 지어봤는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여러분들께서 귀를 쫑긋 세우시고 들어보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5월 12일 목요일날 보내드리는 미주은의 저녁 방송 바로 시작합니다. 자, 가장 먼저 차트 하나를 보여드릴 텐데요. 최근 인텔의 모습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최근 2022년 2월 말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요, 지속적으로 좁혀져 왔던 CPU 시장 점유율, 그러니까 인텔과 AMD가 CPU 시장을 양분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두 기업의 시장 점유율이 계속해서 좁혀져 왔던 것이 최근 2, 3년의 모습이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요, 최근 2020년에 들어서는 다시 이 갭이 넓어지고 있다. 따라서 인텔이 다시 그들의 시장 점유율을 확장하고 있다는 것을 이 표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과연 인텔이 어떠한 부분에 강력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길래 이렇게 시장 점유율을 다시 좀 넓혀가고 있는지 우리가 관심을 기울일 만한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요, 앞으로 AMD 그리고 인텔, 거기에다 이제 엔비디아까지 껴서 이들 기업의 경쟁에서 가장 중요한 시장은요, 데이터 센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잠깐 설명드리면 지금 이 차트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데이터 센터라는 시장이 가진 잠재력이 정말 대단하거든요. 자, 2025년 정도가 되면요, 데이터 센터 반도체 시장의 규모는 약 150억 달러를 넘어갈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데이터 센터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이렇게 뭐 시장의 잠재력이 커서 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세상, 4차 산업혁명이 이끌어 나갈 세상을 생각할 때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데이터 센터의 사용, 이용 빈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기 때문인데요. 자, 이 부분은 이제 두 가지로 제가 좀 좁혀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기업 부분입니다. 자, 기업 부분은 뭐냐면요. 과거 대부분의 기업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 서버를 그 회사 안에 설치해 놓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on-premise라고 부르는 건데 최근 들어서 이제 많은 기업들이 이 on-premise에 저장된 데이터와 자료들을 모두 클라우드로 옮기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아직까지 클라우드로 이 정보들, 데이터를 옮기지 못한 기업이요, 전체 기업의 60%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 기업들이 이 데이터를 옮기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자본 투자를 시작하게 되면 엄청난 데이터 센터의 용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굉장히 수요가 급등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가 이제 보통 4차 산업혁명, 4차 산업혁명 얘기는 많이 하지만 그 4차 산업혁명에 들어가고 있는 대부분의 주요 키워드를 생각하면요, 데이터 센터가 없이 구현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좀 드뭅니다. 자, 그 얘기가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가 앞서 나가고 있는 가장 커다란 4차 산업혁명의 키워드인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자율주행, 메타버스, 이 모든 기술력들은요, 사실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이 트래픽이 발생하고 또 저장이 가능해야 발달할 수 있는 그런 테크놀로지거든요. 따라서 앞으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 그리고 이 수용력에 대한 필요성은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 따라서 어떤 반도체 기업이 데이터 센터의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냐에 따라서 그들 미래의 매출과 수익에 엄청난 원동력이 될 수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데이터 센터의 잠재력을 반도체 기업들의 CEO들이 모를 리가 없죠. 그래서 지금 먼저 하나의 그림을 보여드리면 이 그림은 AMD의 어닝 결과 레포트에 항상 등장하는 그런 그림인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AMD 전체 매출에서 데이터 센터가 차지하는 비중은 20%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옆에 보시면 long term으로 봤을 때, 따라서 장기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들의 목표는 뭐냐면요. 전체 매출의 30% 이상을 데이터 센터에서 확보를 할 것이다. 따라서 지금 PC 그리고 게이밍 쪽에서 많은 매출을 올리고 있는 AMD지만 향후 그들이 가장 원하는 비즈니스의 분야는 데이터 센터 쪽이다. 데이터 센터의 강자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할 것이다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 센터라는 시장의 잠재력을 인정하고 이 부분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기업은 AMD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엔비디아의 revenue stream이거든요. 따라서 과거에 비해서 지금 현재 revenue stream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불과 한 2, 3년 전만 해도요, 많은 매출이 게임 쪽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엔비디아의 매출 중에서 게임이 기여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빨간색이 데이터 센터입니다. 그래서 지금 2019년만 해도 사실 그 게임 쪽이 월등하게 많은 비중을 차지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런데 굉장히 빠른 시일에 이 데이터 센터에서 발생하는 매출이 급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최근 2022년 모습을 보시면 굉장히 좀 비등한 숫자로 데이터 센터의 매출 비중이 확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직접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엔비디아의 노란색, 즉 게이밍 부분에는요, 가상화폐 발굴을 위한 칩에서 들어오는 그 revenue도 여기에 속해져 있거든요. 따라서 비트코인 발굴을 위한 칩을 빼고 나면 어떻게 보면 데이터 센터가 지금은 가장 많은 매출을 발생시키는 비즈니스 모델이 아닐까, 이렇게까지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의 차트를 통해서 AMD 그리고 엔비디아 두 반도체 기업이 지금 데이터 센터의 강자가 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투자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간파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전달드린 내용을 좀 이해하시면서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지금부터 시킹알파의 기사를 함께 읽어보시면요, 조금 더 재미있게 오늘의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킹알파의 기사 제목은요, 인텔이 보여주고 있다. 새로운 데이터 센터 칩을, 칩이라는 것은 이제 반도체잖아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용 새로운 칩을 이번에 출시를 한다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앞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었던 것처럼 엔비디아 그리고 AMD와 경쟁을 하기 위해서다라고 기사의 제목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인텔이 보여줬다. 새로운 칩을 화요일 날, 그러니까 이제 하루 전에 출시를 한 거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칩은요, 목표가 뭐냐면 데이터 센터용이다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번에 데이터 센터용 새로운 칩을 출시하면서 인텔이 가지고 있는 목적은 굉장히 강력한 그라운드를 구축한다. 따라서 그들의 입지를 확고히 하기 위해서 새로운 칩을 출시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새로운 입지를 확고하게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너무나 많은 경쟁자가 등장을 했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강력한 경쟁자인 엔비디아 그리고 AMD를 따돌리기 위해서 새로운 칩을 개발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이 발표된 것은요, 인텔이 비전 컨퍼런스라는 것을 진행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의 발표 내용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인텔의 발표 내용에 따르면 새로운 칩은 업데이트된 Artificial Intelligence를 이용했다. 따라서 인공지능의 능력을 활용해서 만든 칩이라고 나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이 있는데요. 자, 새로운 라인업은 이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상품을 쭉 줄을 세워놓은 거잖아요. 따라서 지금부터 많은 새로운 반도체 칩이 소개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새로운 칩들은요, 모두 새로운 버전의 인텔이 자랑하는 제온 프로세서가 있는데 제온 프로세서를 이용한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1분기 어닝 실적에서 어떠한 내용을 발표한 바가 있냐면 인텔 같은 경우는 데이터 센터에서 기여되는 매출이 22% 정도 전년 대비해서 향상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매출의 규모가요, 6 billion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매출도 아니고 데이터 센터에서 만들어내는 매출만 60억 달러 정도가 되니까 정말 엄청난 규모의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인텔이 또한 발표를 했는데요. 이번 이벤트 중간에 어떠한 내용이 발표가 됐냐면 이제 그래픽 카드, 데이터 센터를 위한 GPU를 판매할 것이다. 여러분, GPU 그러면 생각나는 기업이 있잖아요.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전통적으로 엔비디아가 완전히 점령을 하고 있었던 GPU 시장에 도전을 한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 이 상황을 보시면 데이터 센터 쪽에 좀 욕심을 내고 있는데 이 데이터 센터는 CPU뿐만 아니라 GPU 시장에도 이제 엔비디아의 아성에 도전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인텔은요, 이 GPU 쪽에 욕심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또한 이번 주 초에는 인텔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GPU인데 이번에는 PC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름이 아크 시리즈다. 그래서 아크 시리즈라는 PC용 GPU를 이제 이번 여름이 되면 출시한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두 가지 시장을 동시에 노리고 있는 거죠. 지금까지 인텔 그러면 보통 CPU 시장에만 집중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이제는 GPU, 즉 엔비디아의 아성에 도전을 하고 이 분야는 두 가지 다다. PC 시장도 노리고 있고 동시에 데이터 센터도 노리고 있다. 따라서 앞으로 이 인텔과 엔비디아가 직접적으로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자, 하지만 한 가지 이제 delay가 조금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현재 거시적인 환경이 좀 불리하죠. 그래서 새로운 칩을 발표를 해야 되는데 약간의 delay는 발생시킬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인텔이 또한 화요일 날 뭐라고 얘기했냐면 런칭을 할 것이다. 그의 second generation은 2세대입니다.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의 칩이 있는데 하바나 프로세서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2세대 칩을 이번에 출시를 한다는 거죠. 이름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하바나 가우디 2 그리고 하바나 그레코, 이렇게 두 가지의 인공지능 칩을 역시 출시를 한다. 인공지능 칩도 역시 엔비디아가 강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부딪힐 수밖에 없죠. 따라서 굉장히 좀 전쟁이 심화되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인텔에 따르면요, 새로운 하바나 칩은 어떠한 성능을 가지고 있냐면 2배 빠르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throughput이라는 것은 이제 처리량을 얘기하거든요. 따라서 이 인공지능이 이제 교육을 시킬 거 아니에요. 트레이닝을 하는데 처리량이 2배 정도 된다. 따라서 엔비디아가 가지고 있는 A180GB GPU에 비해서 이번에 인텔이 새롭게 출시하는 하바나 칩이 2배 정도 빠른 성능을 자랑한다라고 이번에 발표가 나왔다고 합니다. 과연 이들이 주장하는 대로 엔비디아 칩보다 성능이 우월한 이런 칩이 발표가 되고 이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을 때는 우리가 좀 시장의 반응을 지켜봐야겠죠.
자, 그리고 이번 달 초에 골드만삭스에서 인텔을 강조한 적이 있었다. 인텔을 찍었다는 거죠. 어떠한 부분에서 지금 추천을 했냐면 top sector pick이다. 그래서 섹터, 반도체 칩 중에서 최고의 dividend 주식이 바로 인텔이다라고 선정을 한 바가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데이터 센터라는 굉장히 잠재력이 높은 시장을 두고 AMD, 엔비디아 그리고 인텔 이렇게 세 가지의 반도체 기업들이 전쟁을 시작하고 있다. 뭐 이러한 취지의 기사를 함께 읽어봤는데요. 자, 지금부터는 시킹 알파에 들어가서 이 세 종목에 대한 수치적 분석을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세 가지의 주식을 비교하기 위해서 tool이 하나가 있잖아요. 프리미엄을 보시고 여기 쭉 내려오시면요. Compare Stock and Funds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자, Create New Comparison, 비교를 하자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기업을 비교할 건지 총 6개의 주식을 동시다발적으로 우리가 입력을 하고 비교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주식은 인텔이죠. INTC가 ticker name이고요. 클릭을 하시고요. 두 번째는 AMD 여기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NVIDIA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요. 퀄컴, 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그 다음에 AVGO는 브로드컴이죠. ADI, 뭐 이런 주식들을 비교하고 싶으면 그냥 클릭을 하시면 자동적으로 입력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세 종목만 가지고 오늘은 비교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Compare를 누르시면 바로 이제 comparison이 완성이 되잖아요. 자, 기본적인 내용이 여기 쭉 나와 있죠. 뭐 시가총액은 어느 정도 되고, 시가총액은 엔비디아가 가장 크죠. 424.43 billion. 지금 인텔은 176 billion이고요. AMD는 139 billion 정도의 규모를 자랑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rating을 좀 보실까요? 자, quant rating을 보시면 인텔이 지금 hold를 가지고 있고요. AMD가 가장 좋습니다. Strong buy. 그리고 엔비디아 역시 hold를 보이고 있죠. SA 오토즈 rating을 보시면 현재 시킹 알파와 연결되어 있는 블로거들이잖아요. 전문 블로거들을 보시면 buy, buy, buy 다 좋은 평가를 지금 받고 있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하고요. 자, 그 밑에 월가의 애널리스트들, 전문가들이 주는 rating을 보시면 인텔이 가장 좋지가 않습니다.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AMD와 엔비디아가 조금 더 투자의 가치가 높다라고 평가를 해주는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quant rating만 따로 띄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인텔 같은 경우는 semiconductor, 즉 반도체 분야에서 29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체 64개 종목 중에 그렇다는 거죠. AMD는 11위, 그리고 엔비디아는 30위에 그 이름을 올리고 있거든요. 따라서 지금 quant rating의 그 랭킹을 보면 AMD가 가장 좋은 점수를 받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반도체 주식 중에 가장 좋은 점수를 받고 있는 주식은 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1위가 바뀌었네요. 지금 1위에 올라가 있는 종목이 타워 세미컨덕터입니다. 원래는 이제 알파앤 오메가가 1위였는데 지금 순서가 바뀌었죠. 타워 세미컨덕터가 4.87로 가장 좋은 quant score를 보이고 있고요. 2위는 브로드컴입니다. 4.85, 3위가 온 세미컨덕터 4.76, 4위가 알파앤 오메가, 그리고 5위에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6위가 퀄컴이고요. 7위가 아날로그 디바이시스, 8위가 타이완 세미컨덕터 TSMC죠. 그리고 9위가 실리콘 모션 테크놀로지, 10위가 유나이티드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입니다. 11위에 지금 AMD가 나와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어디까지나 수치적, 정량적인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진 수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 안에 이제 스토리는 녹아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의 스토리가 여기가 반영이 되지 않은 것은 우리가 좀 감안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제 quant rating이 AMD가 가장 좋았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valuation이 중간 정도로 보이기 때문에 가장 뛰어난 점수를 받은 것으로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요, 사실 다른 분야에서는 오히려 AMD보다 좋은 점수를 받는 것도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수익성도 A 플러스로 AMD보다 좋고, 그리고 모멘텀도 B고 B 마이너스니까 오히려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valuation이 C와 F에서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현재 AMD의 주가가 엔비디아보다는 조금 더 좋은 편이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죠. 반면 인텔 같은 경우는요, 성장세가 너무나 좀 둔화되어 있기 때문에 F 학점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우리가 인텔에 투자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성장세가 어떻게 발전하는가, 향상하는 모습을 보이는가가 키가 되겠다. 투자의 key information이 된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서 토탈 리턴을 잠깐 볼까요? 지난 1개월 동안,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주가가 빠진 것은 엔비디아입니다. 23.89%나 주가가 하락을 했고요. 자, 6개월 동안은 엔비디아가 40%로 가장 좋지가 않고 그 뒤를 이어서 AMD가 36%라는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인텔이 가장 주가가 더 덜 빠졌죠. 11.95%. 그리고 지난 1년 동안의 모습을 보시면 인텔이 가장 좋지가 않습니다. 마이너스 19%, AMD는 1년 전과 비교해서 아직까지 플러스 16%고요. 엔비디아는 더 좋죠. 1년간 23%가 넘는 수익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dividend 보시면 지금 AMD만 배당이 없죠. 엔비디아는 굉장히 좀 소소합니다. 0.09%라는 굉장히 낮은 배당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인텔이 가장 좋죠. 3%가 넘는 배당률을 자랑한다. 뭐 이 부분은 이제 인텔의 투자 가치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성장만 할 수 있다면 인텔의 배당률이 높다는 것은 굉장히 커다란 투자의 가치가 되죠. 자, 그리고 이 배당의 성장도 중요하잖아요. 지난 5년 동안 인텔의 배당은 6.25% 정도 성장을 계속해서 보여줘 왔고요. 자, 그리고 8년 동안 단 1년도 쉬지 않고 배당금을 올려준 기업이 바로 인텔이다라는 것을 여기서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조금 더 내려와서 valuation을 볼까요? 자, PE ratio GAAP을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 현재 인텔은 과거 12개월 동안 인텔이 만들어낸 순이익에 비해서 7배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요, 향후 12개월을 기준으로 하니까 11배로 PE ratio가 오히려 올라가는 거죠. 따라서 순이익이 지금 좀 상승하지 못하고 오히려 감소하고 있구나라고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AMD 같은 경우는 현재 좀 비쌉니다. 33배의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다행인 점은 어닝이 계속 성장하기 때문에 과거 12개월을 기준으로 하면 33배였지만 향후 12개월 1년을 기준으로 하니까 26배로 PER이 좀 떨어지죠. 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거고요. 엔비디아는 45배, 39배니까 역시 순이익이 성장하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 조금 아쉽습니다. 조금 더 이게 valuation이 낮았으면 엄청난 투자의 기회가 찾아온 건데 아직까지 주가가 많이 빠지지 않은 모습이죠. 45배에서 39배라는 것은 조금은 비싼 그런 느낌이 있다. 따라서 몰빵하기에는 조금 리스크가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서 이번에는 성장률을 봐야겠죠. 자, revenue의 성장률 보시면 인텔은 과거 1년 동안 revenue 매출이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valuation이 많이 떨어져 있는 거죠. 자, AMD는 65%라는 엄청난 매출의 성장을 보여줬고요. 향후 12개월 동안도 45% 정도의 매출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61%, 34%. 하지만 지금 성장률도 사실 AMD가 엔비디아보다는 조금 더 좋은 상태죠. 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rating이 AMD가 더 좋은 이유를 여기서 우리가 간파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valuation은 엔비디아보다 낮은데 성장세가 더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좋은 점수를 이 정량적 분석에서 받을 수가 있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겠죠. 자, 이번에는 EPS의 성장률을 한번 볼까요? 자, EPS 여기 보시면요. 지난 1년 동안 순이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EPS는 earning per share니까요. 한 주당 만들어내는 순이익이 인텔은 35%가 성장을 했고요. AMD는 11.88%, 엔비디아는 무려 122%가 상승을 했습니다. 따라서 매출의 성장에 비해서 순이익의 성장이 굉장히 좋았고요. 자, 그리고 향후 12개월 동안은 인텔은 마이너스, AMD가 56%, 그리고 엔비디아가 39% 정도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서 이번에는 수익률이죠. 인텔은요, 수익률 면에서 굉장히 좀 독보적인 존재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gross profit margin 총 수익률이 54%나 됩니다. AMD가 조금 떨어져서 49%. 자, 그런데 엔비디아를 보시면 오히려 인텔보다도 좋죠. 64.93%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net income margin 보시면 31.68%가 인텔이고요. AMD가 많이 떨어지죠. 17.98%. 물론 이제 17.98%가 나쁜 순이익률은 아닙니다. 100만 원을 매출을 올리면 18만 원 정도의 순이익이 남는 거니까 굉장히 높죠. 하지만 옆에 엔비디아를 보시면 36%라는 멋진 수익률을 내기 때문에 조금은 투자 가치에서 엔비디아가 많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수익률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밑에 보시면 free cash flow margin이 있습니다. 10%. 따라서 100만 원 정도의 매출을 올리면 10만 원 정도의 현금이 지금 남는 것이 인텔이고요.
17만 원 정도가 AMD한테 가고 24만 원 정도가 엔비디아의 현금으로 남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return on equity도 보겠습니다. Equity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기 자본을 이용해서 순이익을 얼마나 만들어내는가. 자, 인텔은요, 100만 원을 투자해서 100만 원을 가지고 있는데 매년 매년 26만 원을 만들어내니까 엄청나게 좋은 ROE를 보이고 있는 거죠. 그 옆에 AMD는 10% 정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를 보시면요, 44%라는 엄청난 ROE를 가지고 있다. 따라서 투자 가치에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관에서 가장 좋아하는 주식은 어떤 걸까요? 자, institutional percentage를 보면 전체 주식 중에서 63% 이상을 지금 기관이 소유를 하고 있고요. 그게 인텔입니다. AMD는 전체 주식의 54%만 기관이 가지고 있고요. 엔비디아도 65% 정도가 됩니다. 따라서 기관들이 인텔 그리고 엔비디아를 조금 더 선호한다. AMD는 상대적으로 개미들이 더 선호하는 그런 주식이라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인사이더 잠깐 볼게요. 그러면 그 ownership 중에서 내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이 가장 많은 주식은요, 엔비디아입니다. 전체 주식의 4% 가까이 아직까지 엔비디아의 내부자들이 소유하고 있다. 반면 AMD와 인텔은 조금 떨어지죠. 자, 이번엔 리스크를 보겠습니다. 공매도율을 보면 인텔도 굉장히 낮습니다. 1.36, 엔비디아가 1.07, 그리고 AMD가 조금 높은데요. 1.7도 사실 2%도 되지 않기 때문에 세 종목 모두 공매도 하는 분들이 조금 쳐다도 보지 않는 그런 주식이다라고 이해가 가능하고요. 자, 지난 24개월을 기준으로 했을 때 베타 지수를 보면 1.00이 시장의 평균 변동성이거든요. 변동성보다 인텔은 더 변동성이 낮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주가의 흐름이 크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AMD는 1.43이니까 시장 평균의 변동성보다 43% 정도 변동성이 더 높죠. 그리고 엔비디아가 가장 변동성이 높습니다. 무려 71%나 시장의 변동성을 넘어선다. 이렇게 이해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알트만 Z-score는요, 한 기업이 파산할 확률을 이제 평가해주는 하나의 평가 지표인데 3.0 이상이 되면 파산 확률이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인텔, AMD, 엔비디아 모두 파산할 확률은 굉장히 적은 것으로 나와 있죠. 특히 엔비디아는 뭐 하늘이 무너져도 파산하기 조금 어려울 정도로 알트만 Z-score가 굉장히 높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부채도 좀 봐야겠죠. 자, balance sheet에서 여기 있습니다. Total debt to equity를 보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기 자본에 비해서 부채가 더 많으면 100%가 넘어가고요. 부채가 나의 자기 자본보다 떨어지면 100% 이하로 떨어집니다. 인텔은 36% 양호하죠. AMD는 너무나 좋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자기 자본이 100만 원이면요, 지금 부채는 3만 9천 원밖에 되지 않는 거죠. 따라서 부채가 거의 없는 기업이라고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거고, 엔비디아도 44.36%니까 비교적 부채가 굉장히 적은 기업이다. 세 종목 모두 굉장히 깔끔한 balance sheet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AMD, 엔비디아 그리고 인텔 이렇게 세 가지의 반도체 종목들이 데이터 센터라는 굉장히 좀 잠재력이 커다란 시장을 가지고 전쟁을 벌이고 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함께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방송 보시고 세 종목 중에서 어떠한 기업이 가장 투자 가치가 높아 보이는지 여러분들 개인의 의견을 좀 다른 분들과 공유해 주셔도 굉장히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을 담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